도산초인가? 방송이 저밖에 할 사람이 없어갖고 제가 잡았습니다. 자, 투수 박상민 1루, 송재윤 2루, 재윤이, 이재윤. 자, 유기혁, 서현이, 3루, 최정우. 아, 지금 만안경이 없어갖고 중견수만 보입니다. 중견수만 등치가 이동호, 우익수가 이유준, 좌익수 신범준. 자, 포수의 한대윤입니다. 저희가 말 공격입니다.
형이 왜 빨리 안 나와?
상대팀이 늦게 오는 바람에 1시간 동안 몸 풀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떨지.
야, 빠른 좀 불려. 빠른 좀 불려.
자, 박상민 선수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2이닝 동안 10점만 안 주면 됩니다. 제1구 파울. 아, 낮은 공 쳐버립니다. 공격형입니다. 공격형.
몸 좀 풀어봐, 야. 빨리빨리 좀 해. 수아.
제2구 높은 볼.
스윙 좀 해, 스윙 좀 해, 빨리 뛰어. 포인트 앞에, 포인트 앞에. 포인트 앞에, 앞에.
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야, 그냥 컨택. 공 맞춰봐, 공 맞춰봐.
제4구. 자, 변화구 던졌는데 공에서 완전히 빠진 것 같습니다. 손에서.
두 개 다 맞다. 빠른 공 봐.
자, two two.
컨택, 컨택이야, 컨택. 비슷하면 낮춰, 비슷하면 낮춰.
자, 풀카운트입니다. 또 시작할 것 같습니다. 저 자식. 자, 2루. 아, 이재윤 그림 같은 수비. 원아웃.
다들 제일 뒤에부터, 제일 뒤에. 처음부터 강하게 때려라.
자, 2번 타자. 자, 원아웃입니다. 제1구. 제2구. 낮은 볼.
후불이지. 네가 유리한 카운트지. 100% 네가 노리는 게 100%라 생각하고 때려.
3구. 자, 2루수 송지현 선수. 아, 이재윤 선수. 아우, 야, 이재윤 선수. 투아웃을 만들어내는 우리 4학년 이재윤. 아, 이재윤 선수 어머니 방송 보시면서 흐뭇해 하시겠습니다. 자, 투아웃. 박상민 선수는 우리 수비 믿고서 던져야 됩니다. 제 세 번째 타자 1구 낮은 볼.
정확하게 공을 좋다. 생각보다 공 들어온다.
와, 원스트라이크. 제가 어제 밤에서 잘 때 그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너는 왜 항상 같은 패턴으로 던지냐. 주자 있으면은 이렇게 던지고 없으면 이렇게 던지고 마음대로 던져라 네가. 아, 투 스트라이크. 사실은 조은성 아버지가 얘기해 준 거 제가 들어갖고 성민이한테 얘기했습니다. 자, 쳤습니다. 공 떴습니다. 이재윤 선수 보고 있습니다. 하나! 아, 이재윤 선수 3개 다 잡아냈습니다. 3아웃은 이재윤 선수가 다 끝내버렸습니다. 와. 자, 이제 경기를 시작 2회 초로 넘어왔습니다. 어김없이 투수 박상민 변함없습니다. 수비들. 자, 상대 타자 4번 타자. 키가 저만합니다. 제1구 스윙.
아니 얘야 공 맞추라고.
제 2구. 변화구가 완전히 개떡이네요. 네, 원 스트라이크 원볼. 제 3구. 아, 투 스트라이크. 제 4구. 아, 빼야 합니다, 빼야. 자, 공 뛰어가고 잡아야 됩니다. 2루까지 뜁니다. 2루까지 뛰는데요.
사인 봐라 빨리 하고.
자, 3루 쪽 안타.
너 왜 한 번에 안 뛰어가?
자, 노아웃의 주자 2루. 자, 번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 1구. 쳤습니다. 파울.
진루타 쳐야 되는데 니 고개 돌아가고 이렇게 공이 진루타가 돼? 똑같이 똑같이 하고 라이트로 보내봐.
아, 센터 얘기할 때 잘 들어야 됩니다. 감독님 말을. 제 2구. 파울.
야, 아니야, 이거 올라가면.
자, 요번에는 변칙 투구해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던지면 안 돼요. 지금부터 알아야 돼요. 타자 어떻게 요리해야 되는지. 자, 투 스트라이크.
얘기해줘라. 쇼 들어간다 얘기해줘.
3구. 아, 안 잡아주네요. 투 스트라이크 투볼인가 원볼인가. 제 5구. 아, 투 쓰리인가요?
빠른 거 봐라, 빠른 거 봐. 던질 때 공 높이 잘 봐라.
제 5구. 쳤습니다.
아, 원아웃. 야, 송서연 선수 잘하네요. 송서연, 송재윤, 이재윤. 지금까지 여태까지 보여준 게 수비가 내야에 안 쓸만합니다. 자, 원아웃의 주자 3루. 점수를 안 내주려면 삼진밖에 없습니다.
얘기 좀 해줘라.
같은 16번이네요. 제 1구. 파울. 번트의 파울입니다.
누가 근데 번트 했는데 이런 건 있는데 맞나?
아,
치라. 옷대로 치라.
제2구 변화구 던져야 돼요. 그렇죠.
야, 번트 돼갖고 파울 치고 공 도로는 거 헛스윙하고.
투 스트라이크.
어?
변화구 좋았어요.
바로 뺀다.
아, 변화구 다시 한번 던져야 돼요. 저 변화구 못 치는 선수입니다. 자, 스윙 투아웃. 감독님이 열정이 엄청 있으십니다. 요번에 엄청 코치 많이 해주시네요. 자, 투아웃에 주자 3루. 제 1구. 아이씨. 우리 한대현 선수 포수하냐고
찍어쳐라, 찍어쳐라, 손 뒤로 빼고.
수고가 많습니다. 한대현 선수. 자, 1구 볼 2구. 아, 낮은 볼 또 잡아줬습니다. 여기 정신 못 차리네요, 박상민. 요번에도 패전 투수로 만약에 마무리 진다면은 투수를 한 몇 달 동안 안 올라와야 됩니다. 민폐입니다, 민폐. 제 3구 쳤습니다.
얘야, 피하면서 치는 게 맞냐? 그렇게 치는 게 맞나? 야라 이거.
자, 스트라이크 던져야 돼요.
앞에서 치라는데 막 피안 됐네.
그렇죠.
얘라고 얘야.
투 스트라이크 원 투볼. 이겨내야 됩니다. 맞더라도 직구 던져갖고 실력을 자신감을 충만시켜야 됩니다. 직구 던져요.
스윙. 자, 3아웃. 무실점으로 막아내는 박상민.